추억의 시리즈 과자편. 추억의 과자가 아니라 기억의 저편에 사라져버린 그런 것들인가? 망한 거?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롯데샌드 저는 바닐라 별로더라고요. 파인애플 맛있어. 파인애플 호불호 좀 갈리긴 하는데 나는 맛있어. 오감자 까르보나라? 이거 약간 그때 나왔나 보다. 얘 셰프 그거 뭐냐? 그 드라마 뭐지? 거기 이성균 나오는 거. 아, 봉골레. <laughs> 그거 그때 나온 건가? 와, 이때 500원이었어. 2002년에 나왔네. 아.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요새 오감자 1000원 넘지 않나? 1200원 막 이러지 않나? 그쵸? 와, 이때 오감자 500원이었어? 아니, 이때 오감자 비싼 과자고 다른 거 막 300원 이러지 않았어요? 근데? 왜? 밥? 아, 입금할게. 밥 좀 먹겠습니다. 이런 게 있었어? 포도맛 조리퐁인가? 아, 근데 맛있을 것 같긴 해. 아, 누나가 이거 배달비 1,000원 냈는데 돈 내놓으라고. 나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이건 먹어봤어. 어머니가 지금도 새우깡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이거 맛있어. 새우깡 오징어 먹물. 300원이었을 거야. 새우깡 이때 300원이었어. 아니, 이거 맛있어. 되게 고소해. 이러고 막 새우깡 여러 개 나왔었지. 또 뭐냐. 새우깡 매운맛, 매운맛. 쌀깡. 막 이런 거 나왔었고. 이거 맛있어요. 안 먹어봤는데 맛없어. <laughs> 이거 안 먹어봤는데요. 이거는 맛없어. 확실해. 맛있을 수가 없어, 이거. <laughs> 아, 밥 먹어야 돼, 지금. 자, 오늘 메뉴는 저는 이제 삼겹살입니다, 여러분들. 어? 님들?
아, 여기 있다. 그거 찢는 게 사라져서 가지고. 두두빼빼로 레몬치즈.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네? 아, 뭐 고추가 사라져야. 이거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쌈장 있어. 이거는 보기에도 맛있어 보여. 레몬치즈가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들. 약간 시큼한 레몬 맛 나는 치즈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나는 그냥 누드 빼빼로가 좋아. 막 이때부터 물가가 존나 올랐네. 2010년 갑자기 1,000원이죠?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칸초 어렸을 때 500원이었는데 300원인가? 와, 이걸 맛있겠다. 이때 한창 막 깨붐 이었나? 막 검은깨 뭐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님들? 검은깨 두유? 뭐 이런거. 블랙푸드 그래. 검은콩 두유. 아, 나 이거 별로일 것 같은데? 와, 근데 물가가 두 배가 뛰는구나. 아마 2007년까지만 해도 500원이었을 텐데. 이건 어때요? 나 이거 안 먹어봤어. 근데 이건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와, 이것도 맛있었겠다. 카니와 촌니가 사랑할 때. 딸기 우유? 치즈 맛. 이런 건 왜 안 나왔지? 아, 이런 건 왜 사라졌지? 이것도 본 적은 없고, 맛있을 것 같고. 이때 막 녹차 붐이었나? <laughs> 한창 녹차 붐이었던 시절이 있거든. 정확히 언젠지 기억은 안 나. 한창 막 녹차 붐이었던 시절이 있어, 막. 어? 와, 이거는 진짜 맛없겠다.
나 이거는 먹어봤어. 이거 맛있어요. 김맛. 그 일본 과자 중에 그 김맛 포카칩이 있어. 응? 이거 밥 비벼 먹었다고? 아, 이 포카칩이 그 가스파드님이 밥 비벼 먹었던 그건가? 와, 근데 카스타드 진짜 비싸다. 근데 카스타드는 진짜 입에 넣으면 녹아. 특히 우유랑 먹으면은. 카스타드 존나 맛있지. 아, 그거는 그래요? 치토스가 열량이 그렇게 높다며, 님들. 과자 중에 가장 열량 높은 게 치토스라는데? 치토스 예전에 막 피자 맛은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하는 맛은 매콤한 맛, 바베큐 맛인데 전 바베큐 맛만 먹었거든요? 안에 따조 들어있었어, 따조. 나 엄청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아니, 이거 기억은 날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어, 이거. 아, 이거 이제 없어? 이거 어렸을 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 되게 바삭바삭해요, 이거. 웰던. 아, 와땅 이거 말고 님들 그거 알아요? 엄청 딱딱한 거? 약간 이런 모양인데? 아, 그거 이름 뭐지? 요새도 파나? 와클? 와클인가 그거? 엄청 딱딱한 거 있어. 맛있고 약간 짠맛 나고. 와, 이거 깜찍이 언제 거냐? 와, 나 이건 안 먹어봤고. 리쪼? 이것도 처음 보고? 아, 그래, 왕눈이 깜찍이 소다, 이거. 이거 광고도 애니메이션인데 되게 귀여웠어요. 이거 달팽이들 막 나와가지고 막 엄청 귀여운 광고인데. 탄산음료, 탄산음료. 맛도 여러가지 있어. 소풍 갈 때 이거 꼭 들고 가요. 깜찍이는 다 작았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 그쵸?
그리워하다.
야, 이건 뭐야? 펜돌이 소다? 나 이거는 기억 안 나. 2000년이라 그런가? 아니, 저때 9살인가 그랬을 텐데 나 이거는 잘 모르겠네. 저 쿠 이런 거 먹었거든요. 뭐 이때는 커피는 안 마셨고 너무 어렸을 때라. 아미노업 이제 안 나와? 나 이거는 기억나는데. 코코팝 망고도 있었구나.
내 맘은 여전해. 아직 너를 원해. 년이 지나도 난 아직 널 그리워해.
써니텐 초콜릿 향?
난 아직 기억해 우리 처음 봤을 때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
아, 내 워터젤리 기억난다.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돼. 이거 흔들어 먹어야 돼. 이게 안에 다 젤리예요. 젤리. 젤리 음료수인데 이거 좀 흔들어 먹어요. 근데 이거 좀 비싸. 이거 좀 비싸요. 쌕쌕 파인애플? 말벌 100km? 자몽맛 스포츠 음료? 야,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잘 안 마셨겠다. 음료수인데 왠지 먹으면 치약맛 날 것 같고. 좀 그런데? 미에로 화이바 되게 어렸을 때 많이 먹었는데 은근히 양이 작아. 근데 맛있거든요. 주황 색깔? 제 기억으로는 미에로 화이바 뚜껑에 한 병 더가 있었던 걸로 알아요. 맞죠? 여러분들. 이거에 아마 한 병 더가 있었을 텐데. 그치? 아, 그건 비타 500인가? <laughs> 그렇구나. 그때 이때 블랙푸드 붐이어가지고 가마솥밥 요구르트, 밥맛 요구르트래. 와, 존나 밥맛이다 이거.
Why do stars fall down from the sky every time you walk by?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